안녕하세요, 1학년 여러분. 오늘은 5단원 시계보기와 규칙찾기 수학익힘책 66쪽과 67쪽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인데요. 시각을 써보세요 라는 문제가 나와 있네요. 자, 짧은 바늘이 우리가 시침이라고 했어요. 짧은 바늘 시침이라고 불렀고요. 자, 그 다음에 긴 바늘은 분침이라고 우리가 수학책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시계를 볼게요. 자, 시침부터 보니까요, 1과 2 사이에 있어요. 그리고 긴 바늘은 보니까 6개가 있어요. 6. 자, 긴 바늘이 6개가 있으면요, 우리는 30분이라고 읽는다고 수학책에서 이미 공부를 했습니다. 자, 긴 바늘이 6개 있으면 30분 이렇게 읽는다고 공부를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시침이 문제인데요. 시침을 어떻게 읽느냐 했을 때 1과 2 사이에 있어요. 자, 긴 바늘이 6개 있고 그 다음에 짧은 바늘인 시침이 1과 2 사이에 있으면 1과 2 중에 작은 수를 읽어준다고 했어요. 시침을. 자, 그러면 작은 수를 읽어주면 1시 30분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문제도 볼까요? 자, 시침은 8과 9, 짧은 바늘이 8과 9 사이에 있고요. 분침인 긴 바늘은 6에 있습니다. 아, 분침인 긴 바늘이 6에 있으면 30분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요. 자, 9하고 8 사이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어요? 앞에 숫자인 8을 읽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8시 30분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각은 1시 30분, 1시 반이라고 읽기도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8시 30분, 8시 반 이렇게 읽기도 합니다. 다음 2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같은 시각끼리 이어보세요 했는데요. 자, 분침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분침부터 확인하니까 분침은 6개가 있고 두 번째 것도 6개가 있고 세 번째 것도 6개가 있어요. 그러면 자, 분침이 6개가 있어요. 긴 바늘이 6개가 있으면 우리는 30분이라고 읽는다고 했어요. 여기도 몇 시 30분, 여기도 몇 시 30분이에요. 자, 그러면 시침이 문제인데요. 짧은 바늘인 시침은 자, 가운데를 자꾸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12와 1의 가운데를 가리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떤 숫자를 읽어주면 되나요? 앞에 숫자를 읽어주면 됩니다. 자, 12와 1의 앞에 숫자인 12, 이렇게 12보다 앞에 있는 12를 읽어주면 12시 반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자, 두 번째 그림은 6과 7, 6과 7 사이에 시침이 있죠. 그러면 그 앞에 숫자인 6을 읽어주면 되니까 6시 30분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시침을 보니까 11과 12의 사이에 있죠. 그러면 12보다 앞에 숫자인 11로 시각을 읽어주면 되니까 11시 30분이 됩니다. 그래서 자, 시침 읽을 때 이렇게 30분일 경우에 가운데에 시침이 위치하는데 그럴 때는 앞에 있는 숫자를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1보다 앞에 있는 12, 그 다음에 7보다 앞에 있는 6, 그 다음에 12보다 앞에 있는 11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보면 자, 12시 30분 여기 두 번째에 있고요. 그 다음에 6시 30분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11시 30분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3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시각을 읽어보세요 라는 문제가 나왔네요. 자, 시각을 읽어보면요. 자, 일단 분침, 긴 바늘이 6개가 있어요. 그러면 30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시침 읽어줘야 되겠죠? 시침. 자, 7과 8 사이에 있는데, 자, 8보다 앞에 숫자인 7을 읽어주면 된다고 했으니까 7시 30분입니다. 7시 30분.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 볼게요. 두 번째 시각. 자, 이것도 긴 바늘이 6개가 있으면 30분이네요. 30분인데 몇 시일까요? 5와 6 사이에 있어요. 5와 6 사이에 있는데 앞에 숫자인 5를 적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5시 30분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 긴 바늘 역시 6개가 있기 때문에 30분이고요. 짧은 바늘이 9와 10의 사이에 있어요. 그러면 19 중에 앞에 숫자인 9를 시로 읽어주면 돼요. 그러면 9시 30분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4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4번 도영이는 8시 30분에 학교에 도착을 했대요. 그 시각을 시계에 나타내 보세요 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몇 시 30분이네요. 자, 30분일 때는 자, 긴 바늘이 6이라고 했어요. 긴 바늘이 6에 가 있다. 자, 그러면 긴 바늘 6에 가도록 긴 바늘부터 표시해 볼게요. 자, 화살표를 써서 긴 바늘 길게 그려주고 자, 시침과 구분하기 위해서 화살표를 해줄게요. 자, 그 다음 8시 30분이면 자, 몇 시와 몇 시 사이에 시침이 위치하게 될까요? 시침은 몇 시와 몇 시 사이에 있을까요? 자, 우리가 시침을 읽을 때 가운데 있을 때는 앞에 숫자를 읽어줬습니다. 자, 그러면 8시 30분이면 8과 9 사이에 있고 8과 9의 앞에 있는 숫자인 8시 이렇게 읽어줬으니까 자, 시침 짧은 바늘은 이렇게 8과 9 사이에 이렇게 그려주면 8시 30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겠어요. 다음 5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바늘과 긴 바늘이 알맞게 그려진 시계를 모두 찾으래요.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 표를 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짧은 바늘과 긴 바늘이 알맞게 그려진 시계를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 해보라고 했어요. 자, 첫 번째 거는 보니까 2시, 2시 맞나요? 2와 3 사이에 있는데 그것보다 앞에 있는 수인 2시 30분이 되겠죠? 2와 3 사이에 잘 그려져 있고요. 짧은 바늘이. 그 다음에 긴 바늘은 6을 가리키고 있으니까 2시 30분을 잘 그렸어요. 동그라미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두 번째 그림 봐볼게요. 두 번째 그림은 자, 짧은 바늘은 3을 가리키고 있고요. 긴 바늘은 6을 가리키고 있어요. 자, 긴 바늘은 6을 가리키고 있으니까 30분이 맞는 것 같은데 짧은 바늘이 어딘가 이상한 것 같아요. 잘 한번 살펴볼게요. 자, 만약에 3시 30분이 되고 싶었다면 짧은 바늘은 어디에 있어야 될까요? 그렇죠. 짧은 바늘은 이거보다 조금 아래인 이쯤에 위치해야 3시 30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짧은 바늘이 정확하게 3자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알맞게 그려진 시계가 아닙니다.
다음 세 번째 그림을 볼게요. 자, 세 번째 그림 보니까 긴 바늘은 6을 가리키고 있으니까 30분이고요. 그 다음에 짧은 바늘은 10과 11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요. 10과 11 사이에 위치할 때, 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앞에 숫자를 읽어준다고 했어요. 10과 11, 11의 앞에 있는 숫자인 10시 30분 이렇게 읽어주면 돼요. 자, 짧은 바늘이 10과 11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긴 바늘은 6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10시 30분을 알맞게 그렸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동그라미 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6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다음 시각을 시계에 나타내고 그 시각에 하고 싶은 일을 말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시계에 나타내는데 분을 보니까 30분이네요. 그리고 낮 3시 30분이래요. 자, 30분이 되려면 긴 바늘은 6에 가야 된다고 했어요. 긴 바늘 6을 가리키게 이렇게 그려보고요. 3시면은 어디와 어디 사이에 시침, 짧은 바늘이 위치해야 될까요? 자, 3시면 3과 4의 사이에 있어야 3시 30분이 됩니다. 그래서 3과 4 사이에 이렇게 시침 짧은 바늘을 그려주면 우리가 낮 3시 30분을 잘 그려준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3시 30분에 어떤 일을 하고 싶어요? 3시 30분에 하고 싶은 일, 어떤 걸 적어보면 볼까요? 좋을까요? 자, 3시 낮 3시 30분에 친구와 놀이터에서 놀고 싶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